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에 대한 정체성을 어디에 두고 살아야 할 것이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높이는 사람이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기드온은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한 결과 칠 년간이나 괴롭히던 미디안 아말렉의 연합군을 분쇄하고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만약에 삼만 이천 명의 병사로 미디안 연합군을 이겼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나왔을까요? 역시 우리 기드온 장군의 전략이 좋았어. 역시 우리는 대단한 사람들이야 했을 거예요. 그러나 겨우 삼백 명으로 미디안 군을 이겼다고 하면 이거는 전적으로 우리의 소관이 아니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게 하셨다는 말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의 힘과 능력으로 했다는 이 말 듣기를 싫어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스스로 겸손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찾으신다는 말씀이에요. 교만하면 망하고 겸손하면 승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겸손해질 때까지 철저하게 낮추시고 낮추신 분이십니다. 그래야만 당신이 영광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전적으로 당신을 높이는 자에게 투자하시는 분이십니다. 사느냐 죽느냐의 갈림길에서 눈으로 볼 수 없는 하나님만을 의지한다고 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오로지 하나님만을 의지할 것을 우리에게 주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여러분은 자신을 위해서 살아오셨나요? 아니면 나를 선택해 주시고 나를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오셨습니까? 거듭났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그 인생이 체인지됐다는 것입니다. 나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내 삶의 중심이 바뀌어졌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믿고 하나님을 예배한다면서도 여전히 내 중심적 사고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면 그는 하나님을 믿는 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모든 삶의 중심에 여호와 하나님이 살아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손에 잡히지 않지만 그분의 그늘 아래 숨을 쉬고 있는 것을 안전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분 앞에 겸손하게 엎드릴 줄 압니다. 비록 남들처럼 명성 가지고 있지 않다 할지라도, 배움은 짧다 할지라도 여호와를 앙망하고 여호와만을 의지한 사람은 하나님 높이십니다. 다윗이 그랬고 다니엘이 그랬습니다. 요셉이 그랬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가 여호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신뢰해야 되는 것입니다. 겸손하게 예배를 회복하십시오. 여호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에 가난한 원수에게 양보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하다면 목숨을 거십시오. 그리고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